나 녹화 시작했다고. 아, 뭐, 뭐, 이거 뭐니?
알았어. 피씨방이야, 피씨방.
음흠.
어.
함께일 때 우리 강합니다.
통계적으로 봤을 때 우리 팀 대부분은 살려서 돌아오는 편이긴 한데 뭐 그게 중요한 건 아니지.
적의 공격까지 삼십 초.
여기 동희님.
아, 네?
<laughs>
픽픽픽. 아, 오셨네?
아,
자, 우리의 라자를 보여주자고요.
나는 우리 페이퍼장을 믿어.
네?
페이퍼, 아, 좀.
페이퍼. <laughs>
저 처음에 페이퍼라는 소리 듣고 저 부르는지 몰랐잖아요.
<laughs>
아, 페이퍼장. 난 그녀를 믿는다고.
야, 준비됐다고요. 어, 정크다.
정크 있어요. 모여라.
자, 주방, 주방 줄 때 말해요.
네.
야!
느낌상 지금!
오.
예! 아니네?
<laughs>
어,
어, 너무 녹는다. 어?
홀리!
아, 세상에. 내가 너무 아프다.
나 더 걸렸었구나.
갑자기 해야지. 재밌기는 애쉬가 재밌는데요.
훈련할 때
맞아.
이 층 먹혔음, 이 층 먹혔음.
애쉬 재밌죠.
다이너마이트 딱 맞추면은 막 그것도 재밌는데요.
자, 먹혔어요. 일 층에 말뚝 박을게요.
오케이. 뭉짱 아프냐는. 어, 정크, 정크 이 층, 정크 이 층, 정크 이 층, 정크 이 층. 아.
이 층 먹혔다니까. 이 층 먼저 잡아야 돼요.
예, 페이퍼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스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페이퍼.
나이스!
앞에, 앞에 화물 홀드하러 가요.
바티님, 바티님.
네.
저 힐 좀 조금만
저도, 저도 주방 주세요.
라인컷.
나이스.
와우. 정창.
힐 좀.
아파요.
아,
아, 나이스.
아, 나. 어이, 그대!
안 누웠어요, 아무도.
아, 그대! 나이스!
<laughs>
<laughs>
아, 맙소사.
아, 세상에. 아무도 안 놓.
저, 저, 졸개님 궁 한 번 쓰신 거죠?
어머, 세상에 아픈데?
아, 네. <laughs> 한번 쓴 거예요.
아!
<laughs>
어, 잘리지 마세요.
정크 다운.
아, 오케이, 나이스.
한번 쓴 거예요.
정크랫이 그랬어요.
다시 앞에 방패 들고 가요.
뒤에 왔나요?
네.
왼쪽에, 왼쪽에, 왼쪽에 라인, 라인 공쓰러 온다.
얼른 와!
어, 저 끌려가요. 나이스. 아, 다시 끌고 가요.
맥클짤, 맥클짤.
저 힐 좀. 힐 좀, 힐 좀, 힐 좀, 힐 좀.
라인 다운.
아, 나이스.
힐 좀, 힐 좀, 힐 좀.
어, 이거 길다, 저거.
앞에, 앞에, 앞에 조질게요. 그냥 박아버릴게요.
네. 아, 저, 내가, 제가 그대가.
앞에 이거 정리돼요? 사이더님 정리돼요? 폭탄 받으래요.
어.
받았어요, 폭탄.
<laughs> 너무 유쾌하신데요? <laughs>
왜 우리한테만.
힐 좀, 힐 좀, 힐 좀, 힐 좀, 힐 좀.
아, 죽을 뻔했어.
끈기가 제일 중요한.
아, 여러분, 정크랫이 조금 띠껍거든요?
어, <laughs> 오케이, 띠꺼움 확인. 자, 화물 홀딩해요. 이거 정커 막아줄게요.
아, 살려주세요! 애들 왼쪽으로 돌았어요.
와우.
어, 저 제압당했어요.
홀리 씨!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아, 개무서워. 정크랫 딱 돌아봤는데 정크랫 코앞에 있었어요.
<laughs> 조, 조개님 궁 두 번 쓰신 거죠, 그거?
내 의지는
<laughs>
<laughs> 아,
자, 가자고요.
내가 이러고 치고 나가면 내가 자탄이는 줄 알겠지?
저도 주방 주세요.
좋았다.
뒤에, 라인, 뒤에, 라인, 뒤에, 라인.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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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야! 여러분, 제가 그걸 썼어요!
어, 뭐야, 이거.
여러분! 이거 지금 못 믿겠는 세 번째 궁이에요.
자, 망치 있는데.
아우!
야!
제가 망치가 깨졌어요.
내려야겠다.
아주 다 눕혀버리기. 다 재워버리기. 나이스. 덕장스 따버리기.
어?
오.
어허, 오른쪽 정크.
여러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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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고마워요. 아, 여러분, 여러분, 여러분,
나이스.
아, 세상에! 얼걸.
여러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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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해리짱 따이.
나이스. 아, 여러분, 여러분.
어, 파이어인. <laughs>
아이고. 밀린드아.
나이스. <laughs>
에이. 얼음을 왜 못해가지고.
점수 영 대 삼. 공수 변경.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그렇다면 달려드는 게 뭔지 보여주죠.
<laughs>
<laughs>
음,
제가 사실 자리야, 아니, 아니, 탱커를 잘 못해가지고.
저도 탱커 유저가 아니라
저도 딜충이에요.
이런.
괜찮아요.
땀땀땀.
<laughs>
하지만 한 명 물긴 잘한다고요.
좋아.
이번엔 솔장님이다.
좋아.
오케이. <laughs>
흐흐흐흐.
화이팅, 화이팅.
아니면 사이더님을 한번 조져볼까?
아, 좋죠. 사랑을 담아서 디바.
오호.
오호라.
<clears throat> 근데 어머나, 너 정크 나오면 어떡하지?
그럼 우선 사이더님부터 불죠.
오케이. 이번에 사이드장. 이 층으로?
가리, 어, 라인.
아니네.
정크 있다, 정크. 어, 정크 있네. 자,
이거 한 방에 들어가세요, 한 방에.
자, 힐 채우고 이 층부터 갈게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아니, 이 층, 이 층 필요 없어요.
이 층, 이 층, 이 층.
와우.
저기, 아나 있는 쪽으로 뛰어요, 아나.
아, 나 이 층 올라왔는데요, 여러분.
아나 go! Go!
<laughs>
아나 go!
맙소사.
올라가요. 저기 힐 되나요? 오, 윈스턴. 오, 이거 <laughs> 더 밟았어요.
가만히 있어봐, 가만히 있어봐.
여러분.
어, 맙소사, 진짜.
진짜 더 밟아서 진짜 가만히 없었다.
어, 아프다. 나 여기 혼자 있어요, 왜? 아, 이게.
뭉치 아프지 말라고!
고!
아프지 말고.
아, 살아야겠다.
어, 사라졌다.
네. 아, 이거 물사람이 만만치 않네.
사이더님, 모이라군요. 모이라는 살짝 무섭습니다.
뭐 재워놨어요, 뭐 재워놨어, 뭐 재워놨어.
어, 멈춰.
뭐, 뭐죠, 뭐죠?
졸기짱, 저기 누구야? 솔장님을 따보자고요. 리퍼지만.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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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리퍼 보이시나요?
어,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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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왼쪽, 왼쪽 입구에 있어요. 왼쪽 입구.
아, 무서워요! 잠깐만요!
폭탄을 따자고 땄다!
아! <laughs>
나이스!
나이스.
왼쪽, 왼쪽. 솔장님, 솔장님 왼쪽에 있어요. 여, 여기 덕창인가? 얘 누구지?
덕장, 덕장, 덕장.
얘 누군지 모르겠지만 아파 보인다.
아!
자, 이걸 깔게요.
아파요!
솔장님, 솔장님 한 대.
아, 나
와, 이건 너무했다.
여러분! 여러분!
이걸 바꿔볼까요?
쌀! 야!
<laughs> 방금 중년 아저씨 소리 나는데요.
<laughs>
아,
뭉치 준비 되셨나요?
잠깐만요. 저 준비 아직 안 됐어요.
네.
이거 궁 안 쓸게요. 겐지 궁 쓸 때.
네.
어,
아, 망치 빠졌다.
와, 너무해.
하지만
우리 아나 내가 살렸다.
네, 저도 방벽 깔아줬어요. 갑니다. 뭉치 쓸 때 말하세요.
생각해보니, 생각해보니까 자리아가 있는데 내가 디바를 하는 건 비효율적이죠.
어,
그쵸, 이제 쓰고 빨리 바꿔야 돼요, 이거.
아, 근데 제가 자탄을
갑시다, 갑시다.
다시 갈게요.
믿고요이!
오이?
어,
사이다.
들어갑니다.
나이스.
나이스, 성냥.
나이스 겐지! 우와, 겐지!
살려주세요. 죽을 것 같은데?
떡창, 떡창, 떡창이를 땁시다.
여러분 믿기 힘들겠지만 제 킬보다 데스가 더 높거든요?
아하, 넘어갈게요.
<laughs> 넘어가.
<laughs> 아니, 날 너무 때리더라고.
여러분 믿기 힘들겠지만 제가 킬보다 데스가 더 높거든요?
아! <laughs> 저도요.
대단해. 멋있어.
저도요. 저 딜러예요, 근데.
이 층 먹어줄게요, 우리.
<laughs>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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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우리 이 층 먹어줘요.
네.
해리땅 떨어뜨렸어요.
좋아요! 싸가지 없는 정크랫.
원거리를 안, 안 보임, 안 보임. 님들 안 보임.
네, 오케이요. 내려.
어, 리퍼 텔 타는 소리 들렸는데?
이거, 이거 라인, 라인 봐줘야 돼요, 우리 내려와서. 사이더님, 사이더님 볼게요. 어, 사이더님 못 본다. 어, 멋있어. 자폭 멋있어. <laughs> 어, 뒤에 하나, 뒤에 하나. 방벽 깔고.
아, 제가 대신 받아주셨어요!
아, 죽을 것 같아.
뒤에 아나, 아나 쪽 볼게요.
네!
네.
아나로 다시.
어, 저, 저, 하다 보니까 모이라를 보게 됐거든요?
리퍼 간다, 먼저.
아나, 아나, 아나 짤. 리퍼, 리퍼 볼게요.
나이스.
아, 아파요.
아,
잠깐만, 어, 뭐야.
솔장님 한 대 컷. 떡상수 볼까요?
여러분!
잘하고 있어요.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모이라 짝만 보면 돼. 이제 우리 바꿔요.
네. <laughs>
우와.
뭉치, 아까 자폭 멋있다고 했던 거.
함께일 때 우린 강합니다.
저 궁 삭혀요.
진심이죠?
<laughs>
너무 묵혔는데요, 그거? <laughs>
아, 지금 삭는 중이에요.
오케이. 뒤에 만나요.
네네네.
뒤에 갈게요. 저도 주방.
맥클 올라간다. 맥클 이 층 올라간다.
저도 주방.
주방, 주방.
아, 맥크리 나왔다.
셋!
세상에, 큰일 났다.
이 층에 맥클 올라갔어요? 내가 알아줄게!
오, 리퍼.
아 헬멧 맞으면 안 되는데. 아.
어, 너무 아프다. 어, 쏘리요. 이거 뒤에 리퍼 있어요.
망치 빠지고, 리퍼 빠지고.
알려줘.
뽕, 뽕.
와,
저기 궁 두 개? 두 개 빠졌나?
네.
막았다.
잠깐 문제가 생겼을 뿐.
헬님이 맥크리 드는 건 반칙이지.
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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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슥.
해리 맥크리 못해요.
잘 쏘는데요?
아, 저거 핵이에요.
큰 방으로 갈게요.
아, 핵이에요? 신고.
이거 위에 잘 봐주셔야 돼요.
네.
맥크리 이 층 올라왔어요.
파라가 봐줄 거야.
어, 겐지 먼저 그냥
오케이, 방벽 잘 안 내릴게요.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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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가야 돼요. 겐지 먼저 그냥 가야 돼요. 겐지 뭐 그냥 먼저 가야 돼요. 근데 님들 그만 맞아 좀 제발.
<laughs>
좋아, 좋아, 좋아. 리퍼 딸, 괜찮아, 괜찮아.
미안해요.
우리는 최선을 다하고 있어. 원래
나이스.
좋아.
낄낄낄.
아!
멋있어.
다른 거 해야겠다.
라인 짤.
좋아. 맥크리 뭐야?
나이스.
맥크리 저거 싸가지 없는 거.
왼쪽, 왼쪽 맥크리.
맥크리 일로 와, 일로 와. 맥크리 일로 와.
앞에, 앞에 봐줘요. 덕장에 봐줘야 돼요. 졸기짱.
네. 일로 와.
멋있어. 든든해.
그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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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여러분, 여러분!
<laughs> 자, 이거 다음에 망치 싸움 할게요.
아, 아파요! 아파요!
몰랐다.
아, 여기, 여기. 솔령님 쪽.
아이고. 어, 겐지!
여기 눕혔고.
겐지!
아, 감사합니다.
나이스.
아, 멋있어, 멋있어.
아우, 어떻게 밀었다. 신기하다. 민다, 이거.
아, 나이스 자리야. <laughs>
안 되겠다. 환호에, 환호, 어, 못, 못 갔네?
개피 개피. 왼쪽 왼쪽.
여러분, 석양, 석양이에요.
어, 네.
멋있었어.
까비, 까비.
어,
차가 저를 밀고 있어요.
좋아요. 이때 뿅!
그, 그, 급병 뭐죠?
어, 이 층 리퍼.
일 층에 리퍼 떨어졌고.
이꾸요. 리퍼 정면, 리퍼 정면.
어, 주방 나이스.
좋았죠, 좋았죠, 좋았죠.
막아볼게요.
제가 한번 맞아줄게요! 일로와!
디리퍼, 디리퍼. 리퍼 다운.
아, 여러분! 여러분, 여러분!
아이고.
망치 짤!
오, 멋있다, 멋있다, 멋있다.
데려갔어요. 데려갔어요. 방패 들고.
아,
<laughs>
아, 나이스.
일로와, 라인 언니 온다.
앞으로. 나이스. 아, 팀합 좋아요.
아, 좋아요.
이거 오른쪽 가서 조질 수 있나요?
아, 잠깐만요.
아, 솔저스.
어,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컷, 일로와! 아이고요, 이꾸요, 뒤에 뽕라인. 아이.
아, 뭉치 썰어버려.
위도, 위도 나왔다, 위도.
아, 여러분.
나이스.
제가 데스보다 킬이 더 높거든요?
멋있어. <laughs>
와,
어, 안 돼, 안 돼.
나이스.
아, 나이스.
좋아.
아, 예. <laughs>
아, 이거 힐러. 좋아, 좋아.
지우스.
점수 삼 대 삼.
아.
공수 변경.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뭐, 뭐 해야 되지? 메이 해야겠다.
아, 이거 수비네.
수비엔 수비적인 윈디 같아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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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못 막, 이거 막으면 무승부고 못 막으면 지는
<laughs> 네.
네, 맞아요.
거죠? 우리 시간이 없어가지고.
아, 아 시그마 할까요?
함께일 때 우린 강합니다.
소방병?
바스, 바스 너무 못하는데?
소방병? 아닌가?
바스 할 거예요? 네, 해드릴게요.
바스 못해요. 너무 못해요.
아, 그래요? <laughs> 오케이, 오케이.
아, 저 오리사 진짜 완전 벌레인데.
적의 공격까지
<laughs> 벌레. 아니.
그치만 난 히피짱의 힐을 믿어.
훈련 때처럼 하면 됩니다.
와, 저런 목소리 어떻게 내는 거지?
머릿속에 그리고
아야.
성대 좀 쪼이면 될 것 같은데.
<laughs>
아야. 난 성대를 쪼이면 목소리가 낮아지는 것 같은데 아닌가?
목소리가 되게,
자, 막아봅시다, 막아봅시다.
목소리가 되게 다양하시네요.
네, 화이팅, 화이팅.
알지.
아, 아, 힐 밴 히폭 지렸다.
꼭?
어, 디바예요. 디바 있어. 이 층 간다. 이 층 간다. 이 층 간다.
님들 이거 이 거점 쪽으로 아예 빠지세요. 이 층으로 오세요. 그냥 다.
이쪽, 이쪽으로, 이쪽으로 막을게요.
다 이 층으로 오세요. 다 이 층으로 오세요.
심해 있나?
다 이 층으로 오세요.
심해 있나? 왜 저기로 숨었지?
빠르게 이 층 왔어요.
겁나 빨리 왔어요.
왜 안 오죠?
디발벤 디발벤. 이거 아예 돈다.
여기 오른쪽 뒤로, 오른쪽 뒤로 온다.
아니 거점 거점 이 층으로 빠지라니까요?
이쪽, 이쪽, 이쪽 볼게요. 이쪽 볼게요, 이쪽.
거점 이 층으로 빠지세요. 아 제발.
오케이. 여기, 여기. 우리 아나 지켜줘야 돼.
온나.
우리 아나 지켜줘야 돼.
케어했어요.
아니!
아니 거점 이 층으로 빠졌으면 이거 막는 건데.
아나 지켜줘야 돼. 솔장님 따왔어요. 어, nice heal ban. 저기 안쪽에, 아, 아나 보여요?
안 보여요!
뭐 보여야 되는데 안 보이면 안 되는데?
안 보여요!
<laughs> 그래요? 그럼 어쩔 수 없죠.
안 와! 안 와! 안 와! 안 왔다, 안 왔다, 안 왔다, 안 왔다, 컷, 일로 와.
나이스.
와! 맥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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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기, 맥클, 잡기, 맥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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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기, 컷!
자, 막을만해요. 나이스.
일로 와. 겁나 감질렀어.
이거 다음에 자리야궁 돌려야 돼요, 이거. 지금 우리 아나 없어요.
컷!
아쉽다.
<laughs> 우리 아나 없어요, 지금.
아, 저 지금 흥분했거든요? 자제해야 돼요.
가라, 안 돼요. 자제해야 돼, 자제해야 돼.
아, 여러분, 저 불타는데요. <laughs> 여러분, 여러분, 저 불.
아, 꺼트려야 돼요, 꺼트려야 돼, 빨리 그거. 이거 이 층, 이 층 여기 자리 잡는 거 도와줘요, 여기.
네. 저도 올라가고 싶어요.
이거 오른쪽으로 갔고. 어, 얘 안 갔다, 안 갔다. 오른쪽 여기 아래에 있다.
먹힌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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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힌다.
아, 여기 먹혔다, 먹혔다.
와우.
오호, 이게, 오, 잘 먹었다.
<laughs> 까비, 까비.
어, 아깝잖아. 아, 세상에. 아쉽네요.
그치만은 열심히 했어요.
최고의
오, 예!
어?
오.
맛있어? 맛있어?
어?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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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laughs> 별거.
팀원이 만들어준.
아, 히피님, 나이스.